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의 심장을 리뷰하는 채널 AUTO PULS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준비한 리뷰는 대한민국 정통 픽업트럭의 자존심, 바로 2025년형 KGM 무쏘입니다. 이번 무쏘는 단순한 픽업이 아닙니다. 이건 거칠고 강인하며 세련된 미래형 야성 그 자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프로드의 지배자이자 도시의 존재감, 2025 KGM 무쏘의 매력을 깊이 있게 파헤쳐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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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는 자동차 1. 디자인 정통과 미래가 만나는 지점. 2025 무쏘의 첫인상은 단 하나의 단어로 요약됩니다. 압도적. 이전 세대 무쏘가 클래식한 SUV 느낌이었다면 이번 모델은 미래형 픽업트럭의 정석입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블랙아웃된 대형 그릴의 KGM 엠블럼이 중앙에서 강렬하게 존재감을 드러내며 양쪽에 위치한 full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예리한 매처럼 도로를 꿰뚫어 봅니다. 무광 블랙 skid plate와 입체적인 보닛 라인은 강인한 인상을 완성하며 마치 이 길의 주인은 나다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과감하게 부풀린 휀더와 함께 근육질의 체형을 강조합니다. 특히 C필러에서 적재함으로 이어지는 유려한 라인은 픽업트럭이면서도 쿠페형 SUV의 세련미를 놓치지 않았다는 걸 보여줍니다. 고급 trim에는 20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시선을 더욱 사로잡습니다. 후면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Full wide rear lamp는 KGM의 새로운 family look을 반영하며 트럭이라는 장르에서 보기 드문 세련됨과 하이테크 이미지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게다가 리어 범퍼는 오프로드 성능을 고려한 설계로 내구성까지 탄탄하게 다졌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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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업트럭 2. 퍼포먼스 단순한 힘이 아닌 지배력. 2025 무쏘는 외형만 거친 게 아닙니다. 그 심장 속엔 대한민국 픽업 역사상 가장 강력한 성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에는 개선된 2.2리터 디젤 터보 엔진이 탑재됐으며 최고 출력은 202마력, 최대 토크는 46kgm로 동급 최고 수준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특히 낮은 RPM 구간에서도 강력한 토크를 발휘해 험로 주행은 물론 도심 속 출퇴근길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새롭게 튜닝된 8단 자동 변속기를 채택해 부드러운 변속감과 민첩한 반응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는 언덕길이나 진흙길 같은 험난한 조건에서도 드라이버가 신뢰할 수 있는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도 대폭 개선됐습니다. 후륜 leaf spring 구조는 multi-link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되며 승차감과 하중 운반 능력을 동시에 잡았고 트레일러 견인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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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립공원 3. 오프로드 DNA 무쏘는 여전히 야생을 품는다. KGM 무쏘는 단순한 도심형 픽업이 아닙니다. 사막, 눈길, 진흙길, 산악로 어디든 갈 수 있는 진정한 사륜 오프로더입니다.
2025 모델은 전자식 파트타임 4WD 시스템을 기본 탑재하고 있으며 상황에 따라 2H, 4H, 4L로 자유롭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식 differential lock 기능이 포함되어 극한 환경에서도 탈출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접근각과 이탈각, 도하 성능 모두 오프로더 수준으로 세팅되었고 최대 견인 하중은 무려 3.5톤, 적재 하중도 동급 최고입니다. 이는 픽업트럭이지만 상업용부터 레저까지 올인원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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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와 렌치 4. 실용성과 디테일 프로페셔널을 위한 설계. 무쏘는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적재함은 더 넓어졌고 lift gate에는 쇼바 support 시스템이 탑재되어 한 손으로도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측면에는 220V 전원 아울렛이 제공돼 캠핑, 낚시, 현장 작업 시 활용도를 높였으며 방수 처리된 적재 공간은 고압 세척도 문제없이 버틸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Roof rack과 underbody 커버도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켜 프로페셔널 사용자부터 아웃도어 마니아까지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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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5. 스타일과 브랜드의 진화. 2025 무쏘는 단순히 차량이 아니라 KGM 브랜드의 진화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기존 쌍용 자동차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글로벌을 겨냥한 프리미엄 픽업 브랜드로 재도약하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디자인, 기술력, 퍼포먼스 모두에서 국산 픽업의 끝판왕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습니다. 특히 현대차나 기아에서도 아직 본격적으로 뛰어들지 못한 픽업 시장에서 KGM 무쏘는 그야말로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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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엔딩 멘트. 2025년 형 KGM 무쏘는 단순히 예쁜 트럭이 아닙니다. 이건 기술과 감성, 실용성과 야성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픽업이 이렇게 멋지고 강인하게 진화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자랑스러운 일이죠. 여러분의 다음 오프로드 동반자, 혹은 도시 속 터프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선택지로 2025 KGM 무쏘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PULSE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는 더욱 강력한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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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시면 자막용 스크립트 또는 썸네일 문구 아이디어도 제공드릴 수 있습니다.